가을비가 추위를 몰고 왔습니다. 쌀쌀한 바람이 체온을 끌어내리는 데다가 종일 맑은 하늘을 보기도 힘든데요. 현재 강원남부와 충청 이남 지역으로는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비는 오늘 저녁이면 잦아들겠지만 동해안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람도 제법 강하게 불어서요. 건강관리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시 맑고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강원 영동 남부와 경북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낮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일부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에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얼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은 뚝 떨어지면서 다소 춥게 느껴지겠는데요. 서울 아침 기온 8도, 대전 7도로 오늘보다 2도에서 크게는 8도가량 낮겠고 낮에도 서울 20도, 대구 21도에 머물겠습니다. 모레도 쌀쌀하겠습니다. 서울은 11도에서 한낮 기온 20도, 전주, 대구 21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동해 전해상과 제주 남쪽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지역은 당분간 구름만 지나면서 별다른 비 소식은 없는데요. 이후로도 평년 기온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